아깽이를 처음 데려온 자리에 놔줬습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집사에게 달라붙습니다. 잔뜩 먹고 푹 잤다고 기운도 세진 것 같고 배가 커져서 그런가 크기도 더 커 보입니다. 바닥에 내려서도 따라옵니다. 걸음걸이도 처음 봤을 때와는 사뭇 다르게 기운이 넘칩니다. 아깽이의 저런 모습을 보고 엄마 냥이가 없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집으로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오후 아깽이가 사라졌습니다. 한참을 찾아 헤맸습니다.
찾았다.
뒷집에서 찾았는데 어미랑 함께 있는 겁니다. 아깽이는 어미가 있었습니다. 어미는 사람을 무서워해 후딱 도망을 갑니다.
찾았다.
아깽이는 태연하게 집사를 바라봅니다. 집사 얼굴을 안다는 거죠.
난데.
하악질 한 번으로 금세 다시 친해졌습니다.
아.
이 녀석이 배고플 땐 집사네 집에 있고 배가 부르면 다시 엄마를 찾아가는 모양입니다. 거기 두고 왔습니다. 사실 집사네 집에서의 생활이 그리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기존에 있던 세 마리 고양이가 모두 아깽이를 배척했거든요. 아깽이가 집을 나갈 만합니다. 이날 역시나 집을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저 혼자 자전거 밑에서 놀고 있습니다. 일단 먹을 걸 줬습니다. 엄마 옆에 있으면 좋긴 한데 배는 고픈가 봅니다. 작은 어머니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어미가 부엌에서 세 마리를 낳아서 키우다가 지금은 한 마리만 보이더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다른 두 마리는 죽었나 봅니다. 저기 서 있는 고양이가 어미 고양이입니다. 어미도 집에 같이 가면 좋겠으나 집사 없을 때만 몰래 옵니다.
앞마당으로 데려왔습니다. 집 나가는 거야 지 맘이긴 한데 배고플 땐 찾아오라고 기억시켜주기 위함입니다. 특히나 개가 안 짖게 하려면 자주 보여줘야 합니다. 여전히 먹성은 끝내줍니다. 밥 먹다 냄비에 빠지겠습니다. 며칠치 식사를 한 번에 다 먹는 듯 합니다. 집 없는 고양이치곤 엄청나게 사교적입니다. 다른 애들이 비사교적인 게 문제죠. 앞마당을 제 집처럼 활보합니다. 까미에게 다가갑니다. 역시나 비사교적인 태도. 누나 까미는 아깽이를 피합니다. 아깽이는 꿋꿋하게 까미를 따라갑니다. 따라가면 또 피해요. 온 김에 물이나 마셔야겠습니다. 대야 물을 먹지 왜 머리를 쳐박고 먹니? 어 그래, 내 말이 그거였어. 너 똑똑하구나. 그래, 고양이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해.
어? 넌 누구냐? 어찌 그리 당당하게 내 앞으로 오는 거니? 순간 곰탱이인 줄 알았어. 곰탱이랑 비슷하지만 분명히 곰탱이는 아닌데. 곰탱이는 저기 앉아있는데 제 집처럼 와서 먹고 있는 저 고양이는 누굴까요?
왜, 왜, 왜?
오늘 두 번째 보는 아이인데 담력이 좋네요.
마당에서 뭐 하면 와서 이렇게 턱 밑에 와 쪼그리고 앉아있다고. 거기서 앉아도 돼? 너는 왜 자꾸 남의 집으로 가냐? 야들이랑 같이 있지.
아직 배가 덜 부른가 봐요. 호시탐탐 밥그릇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외간 고양이가 아깽이를 멸시하네요. 얼씨구, 뭐 저런 경우 없는 녀석이 다 있나? 얻어먹으러 온 주제에 되려 큰소리를 칩니다.
왜?
니들이 텃세하니까 또 가지.
외로운 아깽이 또 엄마 찾아가겠습니다.
새끼 고양이.
이제 여기는 네 집이니 오고 싶을 때 아무 때나 와.